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옥건입니다. 비보이 한 달 조지기 세 번째 시간인데요. 질럿TV의 강재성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laughs> 네네네. 안녕하세요. 아, 네, 너무 잘 지냈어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연습하느라 시간 가는지 모를 뻔했는데 오늘 뵀네요.
예. 예. 살짝 부상이 있으셨다면서요? 어디 부분이에요?
아, 제 무릎이 네, 살짝 아플 뻔했는데 이제 괜찮습니다.
예. 예.
네.
항상 이렇게 footwork를 연습하시고 계시잖아요. 이제 많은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footwork에는 무릎이 무리를 받을 수 있으니까 무릎에 스트레칭을 잘 해주셔야 돼요.
네. 맞습니다.
요렇게.
네.
예.
<laughs>
여러분들도 하시기 전에 스트레칭 한 번 더 해주시길 바랍니다.
연습을 하는데 느낀 점이 있었어요.
어떤 거요?
손이 아팠어요.
손이 아팠다. 그거는 와!
그쵸?
손이 아팠다라는 것은 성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손이 아팠어요.
오빠 손, 아, 죄송합니다. 제 손 한번 보세요.
<laughs> 어, 무슨 살이에요?
예, 온 손이 다 굳은 살입니다. 이렇게 굳은 살이 되셔야지 나 어느 정도 비보이 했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얄짤없이 바로 한번 춤을 보도록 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얼마큼 성장했는지 제가 정말 보고 싶네요. 예, 비보이란 무엇일까? 그 강한 매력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웃는 것도 사치야. 알겠죠? 예, 어느 정도 표정 잘 보세요. 보세요. 딱 했을 때 표정 딱. 예, 그 카리스마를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하야, 하야. 그때보다 되게 진중해지셨어. 너무 좋아요. 5 스텝. 오, 5 스텝이 변형이. <laughs> 좋아요. 여기까지 좋아요. 일단. 어디까지 가시는 거죠? 아니, 어디까지 가세요? 일로 오세요. 확실히 늘었어. 예. 그런데 방금 여기에서 춤추시다가 절로 가셨잖아요.
네.
예, 이제 앞으로 배틀에 도전하실 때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네.
바로 감점 처리입니다. 예, 시선도 항상 여기에서 시작하면은, 예, 사람이 보일 수 있는 그 공간에서만 춤추는 게 그게 바로 프로페셔널.
아. 아.
오늘은 여기 배우신 동작에서 다시 한번 살짝 리모델링 해주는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toplock을 한 동작 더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 배워볼 동작은 kick and side입니다. Kick and side.
Kick and side?
예, kick and side. 사이드라고 해서. 예, 이게 강아지가 이게 정말 급한 일이 볼일 있을 때 나온 춤이 아니고요.
<laughs> 네.
Kick and side는 한번 킥 쳐보세요.
네. 킥.
예, kick and kick and side예요.
킥. 사이드.
Kick and side. Kick and side.
오, 네.
오, 잘 따라오는데요?
오.
예, 이런 식으로 방향을, 예, 자기 마음대로도 할 수 있는 게 kick and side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뭐가 빠졌죠?
간지.
아, 맞습니다. 간지. 제가 동작이 빠졌죠. 예. 예. 간지가 어떤 간지가 있냐면은 팔이에요.
네. 네.
이 팔은 이제 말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하.
예. 제가 말하고 싶을 때 제스처를 의미하듯이. 오! 뭐야, 배웠어? <laughs> 예. Kick and side 동작할 때는, 킥할 때는 팔이 크로스 해주면 더 좋습니다. 예. Kick and side. 예, 다시 한번 kick and side. 이런 느낌으로. 근데 여기에서 옥건님이 좋아하는 간지를 좀 더 내고 싶다 할 때는 허리를 살짝 숙여주세요.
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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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much 했어. 예, 살짝. 예, 이거 할 때 이 그루브 같은 느낌이 있죠. 이거 할 때도, 예, 그루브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때 나가면서 살짝 숙이면서 땅.
어허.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은 kick and side 할 때 여기 때 골반이 섹시하게.
네.
예, 예, 그런 것도 느낌이에요. 파, 파. 다시 한번 즐겁게 해볼까요?
네.
예, 옥건씨 따라해보세요.
네.
5, 6, 7, 8, kick and side, kick and side. 예, 좋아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예, 저 보지 말고 카메라를 보면서. 예, 좋아요. <laughs> 야, 카메라 뒤에서 봤을 때는 광기 있는 줄 알았어요. 예, 예, 좋아요. 그게 바로 kick and side라는 동작입니다.
네. 이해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풋워크 동작은 two step입니다.
Two step이요?
예, 두둔. 예, two step이란 비보이 분들이, 비걸 분들이 정말 가장 많이 응용하는 스텝 중에 하나인데요.
네.
이건 바로 풋워크의 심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부터 two step이 뭔지 일단 얄짤없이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네, two step.
오! 이걸 제가 한다고요? 이걸 제가 할 수 있다고요?
일단
와우.
앉아볼까요?
네.
예, two step은 말 그대로 두 번만 튀기면 되는 거예요.
네.
살짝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집으세요. 여기에서 점프. 예, 이게 하나, 둘.
오!
예, 여기에서 점프할 때 이런 식으로.
아하.
둘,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어.
아시겠죠?
네.
한번 해보세요. 강하게 키워야 돼. 언제까지 여자 여자 할 겁니까?
그리고
예? 아니야, 페이크 썼어, 페이크 썼어. 나한테 딱 걸렸어. 지금 옥건님은 살짝 야매로 이게 다 써.
네.
들어준 다리 있잖아요?
네.
집었죠?
네.
이제 힘을 줘요.
네.
다음, 이게 무슨 손이야? 오른손이. 오른손이 짚을 때 점프를 해줍니다.
네.
오케이. 꽃님이 잘한 것도 있지만 내가 너무 잘 가르쳐서 그래. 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와, two step 웬만한 사람들이 못하는데. 예, 맞아요. 하나, 둘. 예, 다시 손을 바꿔주면서 다시. 오케이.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부터 디테일 한번 해보세요. 예, 그게 하나가 아니었어요. 아직 하나가 아직 안 됐어요. 예, 제가 너무 힘들게 할 생각은 없어요. 포기하실 거예요? 아, 포기하시면 뭐 포기하시던가. 예. 둘, 오케이, 좋아요. 느낌 좋아. 오케이.
힘들어요.
힘들죠? 네. 맞습니다. 힘이 듭니다. 하지만 이거를 마스터할 때는 어떠한 느낌으로 다가갔을 때 정말 이 춤이 왜 사람들이 그토록 원하는지 본인이 그 맛을 알아야 돼요. 하나, 둘 하다가 빨리 빨리. 예, 이런 식으로 돌아가시는 거 아니죠? 예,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같이! 아직까지 좀 더 아, 어디 누워! <laughs> 배틀에 나가면 이것보다 더 힘들어요. 예? 좋아요? 힘, 좀만 더 힘이? 아, 좋아요. 오늘 배운 kick and side 그리고 two step을 앞서 배운 동작에 한번 투입시켜 볼까요?
오.
그러면 제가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모든 스텝의 기본기는 모자예요. 이거 쓰면 딱 브롱스 바로 그 느낌. 바로 정석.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번에 5 스텝 한 다음에 여기서 2 스텝 두 번 가주시고 띄워주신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예. 예.
이거 제가 할 수 있다고요?
예, 못하죠?
<laughs>
다음 주까지 완성해야지. 이젠 저희가 마지막에 4주차 교육을 마치면은 배틀에 임할 때까지는 이 동작을 무조건 완성시켜줘야 돼요.
네.
저도 한번 해봤는데 어때요? 어색했나요?
아니요, 완전 멋있었어요.
네, 어색함이 없었습니다.
네.
그거는 옥건님도 어색함 없이 할 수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하는 천재 아닌가요?
네, 천천히, 네, 천천히 하세요.
<laughs>
처음에 kick and side.
5, 6, 7, 8.
1, 2, 3, 4, 5, 아, 오. <laughs> 이번에는 절대 안 틀리고, 아시겠죠?
아, 네, 알겠습니다.
저 빨리 퇴근해야 됩니다.
네, 화이팅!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1, 2, 3, 4. 아!
아, 5, 6, 2 스텝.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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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막무가내 해요. 막, 오, two step인데 전혀 돌지 않았어. 괜찮아요. 그 다음에 짚고 일어나.
일어나!
제발, 제발, 제발.
어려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신다면 마지막에 가냐?
One, two.
예?
아, 재밌네요.
<laughs> 아, 재밌나요?
아, 재밌어.
<laughs> 예, 정말 좋았어요. 예, 하나로 될 때까지 연습하셔야 됩니다.
아, 네.
예, 예, 연습이 이제는 앞으로 그동안에 옥건님이 연습했던 게 일주일에 몇 시간이었다면은 이제 그것보다 한두 시간을 더 올려주셔야지 이 동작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연습 많이 필요하네요. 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오늘 이렇게 배워봤는데 어떤가요?
지금 배운 게 상당히 많아요.
예.
Indian step, 6 step, 5 step, side kick, 2 step, freeze, body raise. 와.
아, 이 머리는 정말 이게 <laughs> 진짜 머리가 너무 좋은데요?
<laughs>
다음 주에는 그러면 더 멋진 동작을 보여주기를 제가 기도할게요.
아, 네. 아, 네.
예.
제가 그렇게 할 수 있게 연습을 조금 더 하겠습니다.
예. 예, 제발, 제발, 제발요!
그럼 구독과 댓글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만나요!